갑시다 그냥.
이해했어.
찐팬더님이네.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커피게임님 hi요.
제가 곁에 있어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 내가 최고의 암살을 해낸 현장이. 그날 난 살아있는 느낌이었지.
<laughs>
이곳의 인간과 옴닉이 평화롭게 공존하는 법을 배울 수만 있다면.
5, 4, 3, 2, 1.
내게
공격을 치유의 물결 가동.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위도 정면 2층.
확인.
메르시 필.
솔저 컷, 솔저 컷. 천천히 가요. 자리 먹자 일단.
정글 가능?
제가 보살펴드리죠.
정커.
공격력 증폭.
자리야 컷.
야타 가능? 야타? 야타 무는 거 가능?
야타 컷.
나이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정면
메르시 필,
라인 좋아야. 라인
2층에
메르시 필.
잡자.
위도우 다운.
점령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라인 1피. Where 어딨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오케이.
솔저. 맥크리로 바뀌었어.
알겠어. 내 영혼이 강해졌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점령했어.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전투는 계속됩니다.
감동적인 탱커들의 케어. <laughs>
강화 중. 어디가 아프세요?
<clears throat>
미쳤다. 말 안 해도.
내게 합류하시오.
식기 지금은
정면 위도우. 정면 위도우.
공격력 증폭.
2590점이요. 어제 올렸어요. 80점.
정크 힐 주면 안 잡아먹지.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머리 보여주면 일주지. 거기 맥크리 있는데 섬광 빠졌다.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가자, 왼쪽 마무리 하러 가자.
강화 중.
오케이.
위도도 있다.
저격수예요.
깜짝아, 씨발.
조심하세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위도우 공.
뭐야, 왜 터져 이거?
의사가 필요한가요?
맥크리 맥크리 잡자 형님들. 맥크리 1피.
우리 위도우 죽었어.
공격력 증폭.
확인.
네. 많이 밀었어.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위도우 반피. 나이스.
어디가 아프세요?
위도 컷.
영웅님, 제가 일어났어요.
솔저 필.
야타 여기 혼자 있다. 화물에.
영웅님, 죽지 않아요.
초월 빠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지원이 필요해요.
야타 2층.
오, 터진다.
공격력 증가.
야타 다운.
제가 함께합니다.
부활 가능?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솔저 견제되면.
부활 가능?
잘 공격해요.
부활.
가능.
전투는 계속됩니다.
화물, 화물, 화물 붙어요.
나이스 초월. 자리에 셀방 없어.
치유의 물결, 가동.
자리야 볼까요?
네.
공격력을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제가 여기 있어요.
뭐라?
쏘리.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늦었어. 내가 늦었어.
괜찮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위도 죽었고.
이런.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석양 오른쪽 제 앞.
석양 정면. 아이고.
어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정면 솔저, 오른쪽 맥크리.
제가 왔어요.
맥크리 컷이에요.
화물을 지켜요.
<clears throat> 화물 밀어주세요. 고정 끝나고.
강화 중.
우리 야타 오는 중.
맥크리 오른쪽.
발길이 곧 차요. 어라?
아, 리퍼구나. 리퍼 오른쪽.
윈스턴이 이거 2층 올라가 줄 수 있나? 오른쪽 2층? 위도 살리게. 아, 안 되겠다.
영웅이 죽지 않아요.
뭐야.
치유의 물결, 가동. 절 믿으세요.
부활 가능?
다음 턴 가야 될 것 같은데?
쌉 가능. 아, 안 되네.
아, 나 살리면 안 타네. 아니, 해.
<laughs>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메르시필. 밟아라, 얍!
제가 왔어요.
아, 안 밟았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메르시 컷, 메르시 컷. 해, 해, 해. 할 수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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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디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저, 저거, 리퍼 망령 빠지고 우리 야타한테 간다.
공격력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호그 나왔네.
해봐요, 해봐요.
화물에 야타 혼자.
화물부터 정리해야 돼, 이거. 화물부터.
공격받고 있어요.
화물부터, 화물부터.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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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부터, 야타. 제발 야타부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터졌어.
화물에 정크, 화물에 정크.
화물부터, 화물부터.
아, 나 끌려.
정크 부조화 1피.
계속 움직입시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이스.
할 수 있다고 했잖아. 메르시!
시스템 정상 작동.
나이스.
나이스.
혼자 안 불타네?
점수 3대 0.
아, FK님 잘 자요.
공수 변경.
왜? 핵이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엄니 저분 전판 같이 했는데? 핵 아닌데?
핵일 수도 있지. 왜 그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근데 저기 왜 솔맥에 막 이상하게 생겼지?
전투 모드를 준비합니다. 최적의 전략 구성 중.
저분 전판에 좀 똥 쌌는데? 못했는데? 핵은 아닌 것 같아요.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제가 곁에 있어요.
<clears throat> 다 아래에 있을 거예요? 아래에서 할까 그냥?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위도 있어요.
정크, 맥크리. 그래, 3딜,
메이.
정면 2층에 위도.
4딜?
오케이.
4딜 같은데?
오케이, 메이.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정크 호텔방. 나이스 서열 정리.
메이 정면 왼쪽 편. 메이 벽 빠짐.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메이, 메이, 메이. 메이 시프트 빠짐. 정면에 위도.
이거 좋지 않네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위도. 아이고, 메이 있다, 저기.
제가 왔어요.
2층 메이.
공격력 증폭.
2층, 왼쪽 2층에 메이 혼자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적을 쫓아주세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거, 윈디 해야겠는데?
너무 흩어져 있었어. 우리 방벽 뒤에서 좀 했었어야 되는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맥크리 앞에 튀어나와 있다. <clears throat> 나이스.
거점을 잃었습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어디가
메이 1피? 메이 시프트 빠짐.
정크님 안 보여.
따라오지 마요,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확인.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메이 2층 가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평온을 받아들이시 내게
제가 곁에 있어요.
트레? 역행 빠지고.
역행 빠짐. 저 역행 빠짐.
한번 이거 덮칠 준비해보죠.
앞으로 좀 당겨봐.
윈스턴님 뒤에서 대기하시는데? 앞으로 당겨요.
네, 윈스턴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지금 윈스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뒤에 야타 물렸어요.
우리 윈스턴이구나.
제가 왔어요.
깜짝아.
아, 못 먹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무도 안 갈렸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야타, 야타, 야타 보자, 이거 야타.
또 컷.
나이스. 초월 빠지고.
야타, 초월 빠짐, 초월 빠짐.
어디가
바로 야타, 바로 야타. 바로 야타.
공격력 증폭.
윈선이 바로 야타, 오케이. 아, 터졌다. 아, 콩.
우리 뒤에 2층에 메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나이스.
제가 여기 있어요.
우리 뒤에 2층에 메이, 바보들아.
예, 메이 봤어요, 봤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왼쪽 지하에 저기, 정크랫. 정면 위도우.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정크 안 보여? 거기로 가시면 죽어.
와, 씨발, 개새끼.
강화 중.
위도우 궁이다.
반가워요.
벽 빠짐, 메이 벽 빠짐.
거기 야타 쪽에, 아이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일어나세요.
나 매트릭스 없어요, 이제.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벽 탔다.
이거 좋지 않네요.
나이스.
위도 오른쪽. 아, 왼쪽? 어디야?
제가 함께합니다.
여기 있네.
아유, 시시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메이
따라오지 마.
제가 왔어요.
왔어요, 화물 쪽.
왼쪽.
힐러 물자, 힐러.
강화 중. 적을 쫓아주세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나 얼었다. 메이, 메이 좀 봐줘, 메이.
아, 터졌다. 지금 메이, 탱 없어요?
메이 컷.
우리 탱커 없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야, 트래커. <laughs> 힐 좀요.
어디가 아프세요?
<clears throat>
와우!
지금 송하나예요?
공격력 증폭.
무리하지 마.
와우, 설레게 당했다.
관심 있어?
설레게 당해버렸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없이 접어야겠다. 미치다.
나이스.
나이스?
공격력 증가.
위도 안 보여.
나이스요?
화물에 정크랫.
아니, 님 접는 건 상관없어요, 저랑.
너무하네.
<laughs>
치료 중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당장 탈주하고 접어야겠다.
저 조화 좀 주실?
아, 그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남은 시간 60초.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우리 팀이 컷해가지고 나이스 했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왜 누가 접는다 그랬어?
아, 똥 마렵다, 씨.
아니야, 아니야. 오해가 있었어요.
왼쪽 트레?
트레 곧 펄스 돌 거예요.
공격력 증가.
<clears throat> 나이스. 트레 역핵 빠짐.
잘 믿으세요.
와, 이걸 살린다고? 와, 진짜 감동이다.
그럴 때가 아니에요.
메이 시프트 빼자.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공격력을 올려.
와, 야, 여기 있으면 산다. 안 온다, 안 온다. 타와, 타와. 이. 안 돼, 안 돼.
얼어도 산다. 아.
<laughs> 야타가 나 버렸어.
공격력 증폭.
<laughs> 아, 위도 쏘는 거 봐. 귀여워.
공격받고 있어요. 치료 중이에요.
아이, 나였으면 내가 야타였지?
가자, 화물 가자.
대신 뚝배기 맞았다. 아, 너무하네.
아, 메이가 나 쫓아와. 윈선이 나 버리고 가면 어떡해.
영웅이요.
아, 1데스
일어나세요.
오지마 이 새끼야.
했어. <laughs> 야, 나는 너 힐 줘서 살려놨는데 메이랑 두고 버리고 간다고?
아, 파츠 보고 가세요. 그리고 다들 추천 한 번씩 하고 가세요.
그치?
추천하세요.
저거 신고한다.
플레이어 추천하고 가세요. 파츠 보고. 아, 추천하세요.
나 너무 충격받았어.
추천.
파츠 보고 생각해볼게요.
너 만나면 두고 보자.
아, 님 건 안 받아도 되니까.
아, 나 0데스 할 수 있었는데. 아니, 물론 내가 화물 가라고 하긴 했는데 나랑 같이 가자는 얘기였거든?
빨리. 아, 메르시님, 저 플레이어 추천 받아야 되니까 조용 좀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나갔네, 저 개새끼 저거.
뭐 드릴까요?
아무나 주세요.
오케이.
저 드릴게요.
윈스턴은 안 줘야지. 나쁜 자식. 아, 나 좀 충격받았어. 원래 세상은 혼자입니다? 뭘 버려 초월이 끝난대. 이것도 웃겼고, 초월 끝난대. <laughs> 원래 세상은 혼자입니다? 독립심을 키우십시오. 씨발. 내가 메이가 얼렸는데 힐 계속 또 살려놨더니 나랑 메이만 두고 도망가? 추천은 그니까는 그냥 기분 좋은 거?
내가 이 저승사자다.
근데 이제 많이 받으면은 레벨이 올라가고 잘 모르겠어요, 저도.
내가 이 저승사자다.
아, 좀 충격받았어.